어, 큰일났다. 우리 원힐이다. 아, 마 들어왔네.
아니네?
님들, 님들.
보이스챗에 네 명이나 있네.
그니까. 님들, 님들. 대답을 안 하네. <laughs> 노인정 바둑알 도둑이래. <laughs> 진짜 나빴다. 아, 노인정 바둑알 도둑님. 대답을 안 해. 상대 나간다. 이겼다, 이번 판.
아이고.
아니, 뭐예요.
딱 뒤에서 시간 끌고 있었는데?
시간 참도 많이 끌고 있었죠?
상대 메르시가 좀 무빙을 쳐. 좀 많이 쳐. 아, 이건 좀 아니지. 아, 호그가 끄는 건 좀 아니지. 나 이러면 파라 꺼내.
님들, 님들.
어, 겁나 그거 하네. 겁나 건드려서 빠졌네.
아니, 석양은 왜 밀리고 나서 쓰는 거예요? 메리티 죽을 뻔. 아!
신놈인가? 얘 끊기고 오네.
진짜, 얘 저거 광기다. 저게 진짜 광기지.
저게 진짜 광기지, 저러면.
<laughs>
정신 나갈 것 같네. 몰라. 이 판 진 것 같아. 상대 메르시가 좀 쳐. 많이 쳐.
너 정말 쓰레기구나.
공까지 켰는데 진짜 미친놈인가 쟤네. 저게 정신 좀 정상인 애들이 없어요. 아니 있었는데? 아니 그냥 없어요.
야, 밥 뭐야?
저 지붕에다 밥 띄운겨. 님들 님들.
어, 숨었는데.
저 또 굶기는 것 봐. 저 정신 나갔다니까?
그러니까 정신병이야 저것도 진짜. 어? 뽀록인가 이거? 어, 이게 뽀록이네. 뽀록 났어. 한조는 아직 한조래. 아직 좀 못하겠다.
알아?
아니? 겐지는 아직 일반에서 못하겠어.
아 겐지.
바스온. 역시 방어는 바스지.
아니 이게 왜 끌려? 진짜 미친 게임 아니야. 방패 들었는데.
치료해줘, 치료해줘. 아, 저 메르시 <laughs> 정신병이라니까?
저 진짜 대왕날팔이야.
궁, 막 궁 키고, 궁 키고 빠, 뽕 받고 온다니까?
<clears throat> 어, 나도, 나도 아나 들어서 같이 에스알전 해줘? 네, 에스알전 해.
어.
<laughs> 에스알전 해. 님들, 님들. <laughs> 어차피 메르시 힐 되잖아. 메르시가 힐해.
얘 뭐야? 얘는 또 언제 왔어, 여기로? 아.
야, 야, 이걸 살리네. 진짜 대단한 놈이다. 야, 메르시 저거 진짜 <laughs> 대단한. 저거, 저거 진짜, 진짜 광기야. 님들, 님들. 그래서 <laughs> 저 나방 좀 어떻게 해봐. 미친 나방이야.
그래서 바스 꺼냈잖아.
<laughs> 나방 좀 죽여. 에프킬라, 에스에스코, 세스코. 야, 가! 다 죽여!
나 뭐에 기절 맞았냐? 이걸 살려?
야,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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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이 안 들어.
님들, 님들. 님들, 님들. 어, 님들, 님들.
아이고. 견제가 심한데? 바스 있으니까?
우리도 날파리? 가! 님들, 님들.
와, 이걸 지켜?
와, 진짜. 이거지. 근데 진짜 나방만 잡으니까 이기네. <laughs> 나방이, 나방이 제일 셌네.
바스, 바스 너무 힘들었어.
인정, 인정.